g o n be my girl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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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엔 한만호씨의 무대 시작합니다 제가 이사를 많이 어렸을 때 다니다 보니까 한 번도 제 집이나 어떤 방이나 뭐 사무실이나 이런 공간들을 꾸며본 적이 없어요 이런 공간을 꾸미는 마술을 만들면 재밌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만들게 됐습니다 한만호 씨의 무대 시작합니다 Now Watch 파이팅 파이팅 즐겼습니까 You look so fine that I really wanna make you mine. You look so fine that no, I really so wanna fine. make you mine. Four, five, six, come on and get your kicks. Now you don't need the money when you look like that, do you, honey?

WOOOOOO <laughs> 와, 어, 되게 기다렸던 무대였는데 무대 끝난 다음에 표정이 너무 여러 가지가 스치는 것 같아서 어, 무슨 생각하시지라는 게좀 궁금해지더라고요, 저는요. 우선 이제 열심히 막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싸움을 하게 됐는데 그 만들면서 힘들었던 그 과정들이 이 액트를 하면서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끝났구나. 정말 후련함과 함께 어떤 내가 드디어 보여줬다, 우리 관객분들과 심사위원님들께 네, 이런 수고하셨습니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후련하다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아, 즐기셨으면 좋겠다라고 사실 이 무대가 올라가기 전에 즐겨! 라고 소리를 지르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정말 즐길 수 있는 무대를 그대로 보여주셨던 것 같아요. Yes, uh, congratulations. It was really nice to see you performing. You decided to come up with an original routine, which uh, it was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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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pleasant to watch. You were very elegant and happy and original. So thank you for having taken the challenge uh, very very honestly. Thank oh. you. Oh. Oh, no. Oh, no. Yeah. 한 마디씩 갑자기 울음이 터진 이유가 있을까요? 어 제가 존경하는 어렸을 때부터 봐오던 마술사가 저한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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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대 이렇게 칭찬을 해주실 날이 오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했고요. 그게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어릴 때부터 막 봤던 내 롤모델이자 히어로가 얘기를 해주는 것 자체에 되게 감정이 북받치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 짧은 시간에도 잘 준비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